감독님부터요.
네, 간신, 사실 전형적인 간신이 중국 환관들 이렇게 등이 휘어져 있고 걸음걸이가 종종걸음이고 사실 그런 전형적인 조아리는 간신의 이미지가 워낙 많았는데요. 그래서 그런 간신을 영신이라고 하고 또 왕의 권력을 넘어서고 싶어하는 사람을 권신이라고 하고 간신의 종류도 사실 굉장히 많고 굉장히 다양한데 그 중에서 지금까지 이렇게 봐오지 않았던 좀 더 뇌가 섹시하기도 하고 굉장히 심리적으로 상대방을 조작하는 데 굉장히 능숙한 카리스마를 가진 인물로 이렇게 새로운 간신을 좀 그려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었었고, 그 간신의 가장 큰 이제 자신의 행복을 유지하는 방식이 이제 그것이 비굴한 순간이 있는 것이 자기에게 너무 큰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그렇게 순종과 아부로 점철하는 인생이 싫다고 생각하고 내가 왕을 사실 이렇게 조종하고 왕 위에서 왕이 내 꼭두각시에 불과하다라고 생각하는 욕망의 정점으로 달려나가는 그런 간신을 한번 그려보고 싶었고, 그런 의미에서 그 왕이 꼭두각시처럼 사실 이 간신에 의해서 움직여지기도 하는데요. 사실은 또 왕 입장으로 돌아가 보면은 그렇게 단순하게 간신에게 놀아나는 단순한 왕이 아니고 그 왕 또한 간신을 가지고 놀고 간신의 그 마음속을 완전히 꿰뚫어 보고 있는 아주 날카로운 왕으로서 묘사되고 있기 때문에 저 왕위의 왕이라는 것이 영화 속에서 보면 좀 더 아이러니컬한,
음.
실제로 왕위의 왕에서 이제 저 왕이 누가 왕이고 누가 위에 있는지가 굉장히 미묘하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미묘한 지점을 좀 그려봤습니다.
음. 네, 왕위의 왕이라는 글자를 좀 아주 염두에 두고 영화 보면은 훨씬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.